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친구들, 예배를 시작합니다. 친구들, 안녕하세요. 와, 우리 친구들 잘 지내고 있었나요? 친구들, 오늘도 선생님이랑 같이 신나게 기도하고 예배드리러 출발해 볼까요? 믿음, 소망, 사랑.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 베이비워십 친구들이랑 오늘도 하나님께 우리의 사랑의 마음을 담아서 예배드릴 수 있게 하시고 하나님을 만나는 예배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베이비워십 친구들 환영합니다.
베이비워십 친구들 안녕.
와,
사랑하는 베이비워십 친구들 예수님의 이름으로 친구들
안녕하세요. 환영합니다. 너무너무 환영합니다.
예수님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예! 베이비워십 친구들 사랑해. 윙윙.
안녕.
와, 베이비워십 친구들
안녕하세요.
너무너무 반가워요.
베이비워십 친구들 이름으로 사랑해.
환영합니다. 정말 정말 환영합니다. 예수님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우후. 반가워요. 환영합니다.
친구들 안녕하세요.
예, 예, 예. 안녕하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예수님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W I N G
브라키오사우루스 찬양해. 스테고사우루스 찬양해. 트리케라톱스 찬양해. 티라노사우루스 찬양해. 우리 같이 공룡 친구들처럼 하나님을 찬양해. 우리 같이 공룡 친구들처럼 하나님을 찬양해. 엘라스모사우루스 찬양해. 딜로사우루스 찬양해. 크로노사우루스 찬양해. 모사사우루스 찬양해. 우리 같이 공룡 친구들처럼 하나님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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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양해. 윙윙 벌처럼 자유로워요. Oh yeah. 하늘의 새처럼 자유로워요. 자 노래해요. 난 나나나나나 Jesus, I am free. 노래해요 나나나나 나나나나 Jesus, I am free. 난 슝슝 비행기처럼 자유로워요. Oh yeah. 난 쭉쭉 나무처럼 자유로워요. 자, 노래해요 나나나나 나나나나 Jesus, I am fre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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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첫 번째 난 예수님 믿죠. 두 번째 새롭게 하시죠. 세 번째 자유를 주셨죠. 정말 자유로워요. 첫 번째 난 예수님 믿죠. 두 번째 새롭게 하시죠. 세 번째 자유를 주셨죠. 정말 자유로워요. 자, 노래해요 나나나나 나나나나 Jesus, I am free. 노래해요 나나나나 나나나나 Jesus, I am free. 노래해요 나나나나 나나나나 Jesus, I am free. 노래해요 나나나나 나나나나 Jesus, I am free.
하나님의 아들이 이 세상에 태어났죠. 그는 우리를 다스리실 거예요. 그 이름을 불러요. Wonderful Counselor, Mighty God, Everlasting Father, the Prince of Peace. Wonderful Counselor, Mighty God, Everlasting Father, the Prince of Peace. Ah, ah, Isaiah ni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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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erse six. Ah, ah, Isaiah ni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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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erse six.
하나님의 아들이 이 세상에 태어났죠. 그는 우리를 다스리실 거예요. 그 이름을 불러요. Wonderful Counselor, Mighty God, Everlasting Father, the Prince of Peace. Wonderful Counselor, Mighty God, Everlasting Father, the Prince of Peace. Ah, ah, Isaiah ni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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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erse six. Ah, ah, Isaiah ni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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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erse six.
반짝반짝 성탄별 기쁨의 소식 전했네. 아기 예수님 이 땅에 오심을 알려주었네. 동방박사 별 따라 베들레헴으로 떠났네. 아기 예수님 이 땅에 오심을 축하드렸네. 반짝반짝 성탄별 기쁨의 소식 전했네. 아기 예수님 이 땅에 오심을 알려주었네. 동방박사 별 따라 베들레헴으로 떠났네. 아기 예수님 이 땅에 오심을 축하드렸네. 아기 예수님 이 땅에 오심을 축하드렸네. 즐거운 크리스마스 아기 예수님의 생일 우리 모두 축하해요. 즐거운 크리스마스 아기 예수님의 생일 우리 모두 축하해요. 예쁜 선물 나누며 기쁨 서로 나누며 멋진 트리 꾸며서 아기 예수님께 예수님께 드려요. 하하 호호 즐겁게 히히 후후 신나게 우리 모두 즐겁게 예수님의 생일을 축하해요. 우리 모두 축하해요. 와우!
예수님 생일 축하해요!
예쁜 선물 나누며 기쁨 서로 나누며 멋진 트리 꾸며서 아기 예수님께 예수님께 드려요. 하하 호호 즐겁게 히히 후후 신나게 우리 모두 즐겁게 예수님의 생일을 랄랄라 하하 호호 즐겁게 히히 후후 신나게 우리 모두 즐겁게 예수님의 생일을 축하해요. 우리 모두 축하해요. 와우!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베이비워십 친구들, 선생님이랑 같이 기도할게요. 믿음, 소망, 사랑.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 아이들이 주님께 예배드리기 위하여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예배를 통하여 우리 아이들이 하나님 아버지를 더욱 알아가는 시간 되게 하시고 찬양 드릴 때에 주님 아버지의 사랑이 우리 아이들에게 흘러가게 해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추운 날씨입니다. 우리 아이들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항상 보호하여 주세요. 하나님, 우리 베이비워십 가정을 축복하시고 항상 행복한 가정 될 수 있도록 주님 언제 어디서나 함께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가 정성껏 준비한 예물을 하나님께 드리는 시간이에요. 주님, 우리의 마음과 사랑을 받아주세요. 나의 마음을 모아 주님께 드려요. 나의 두 손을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두 손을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나의 작은 입술을 열어 주님께 드려요. 하나님께 예배를 드려요. 나의 정성과 마음을 하나님이 아시고 좋은 향기로 나를 받아주세요.
친구들, 이 시간 선생님하고 같이 드려진 헌금을 위해서 기도할게요. 믿음, 소망, 사랑. 사랑하는 주님, 우리 베이비워십 친구들이 주님께 헌금을 드립니다. 귀한 예물을 주님께 드립니다. 우리 친구들의 귀한 마음을 주님께 드립니다. 주님께서 기뻐 받아주시고 하나님 이 예물 쓰이는 곳곳에서 하나님의 역사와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이 온전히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 날마다 날마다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하루하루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사랑하는 친구들에게 베풀어 주신 그 은혜와 사랑을 기뻐하고 감사할 수 있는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해 주세요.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친구들, 와, 우리 친구들 정말 멋지게 예배드렸어요. 최고! 이제는 선생님과 함께 십이월에 암송 말씀을 하러 갈 텐데 우리 친구들 준비됐나요? 예! 좋아요. 그럼 선생님과 함께 준비 출발! 십이월의 암송 말씀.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누가복음 이 장 십일 절 말씀.
아멘.
우와, 우리 친구들 십이월의 암송 말씀도 정말 멋지게 잘 암송해 주었어요. 우리 친구들 남은 십이월 동안에도 우리 부모님이랑 같이 십이월의 암송 말씀 열심히 암송해 보아요. 우리 베이비워십 친구들 화이팅!
친구들, 이제는요, 하나님의 말씀 속 이야기를 들을 시간이에요. 우리 모두 멋지게 앉아서 말씀 들을 준비해볼까요? 모두 준비됐나요? 네, 좋아요. 오늘 선생님이 우리 친구들에게 들려줄 말씀 속 이야기는 동방 박사들은 별을 따라갔어요 라는 말씀이에요. 우리 함께 말씀 속 들어가 볼까요? 예!
뚜벅뚜벅 낙타를 타고 먼 길을 떠나는 사람들이 있어요. 과연 누구일까요? 우리 말씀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친구들, 여기에 동방 박사들이 있어요. 그때였어요. 반짝반짝 아주 커다랗고 밝은 별 하나가 나타났어요. 별을 연구하던 동방 박사들은 깜짝 놀랐어요.
아니, 저렇게 큰 별이 나타난 건 왕이 태어나셨다는 뜻이야.
동방 박사들은 큰 별을 따라가 왕께 경배하기로 했어요.
왕이 태어나셨는데 선물을 준비해야지.
동방 박사들은 황금과 유향 그리고 몰약을 가지고 길을 떠났어요. 뚜벅뚜벅 동방 박사들은 낙타를 타고 큰 별을 따라갔어요.
왕은 분명히 멋진 왕궁에서 태어나셨을 거야.
동방 박사들은 예루살렘에 있는 헤롯 왕의 궁전으로 갔어요.
오늘 왕으로 태어나신 분이 어디에 계신가요? 우리는 새로운 왕을 만나러 왔어요.
하지만 왕궁에는 왕으로 태어난 아기가 없었어요. 동방 박사들은 다시 길을 떠났는데 그때 큰 별이 나타나서 동방 박사들에게 길을 알려주었어요.
어? 드디어 큰 별이 멈췄어요. 반짝반짝 큰 별이 멈춘 곳은 베들레헴의 작은 마구간이었어요. 마구간에는 아기 예수님이 누워 계셨어요. 동방 박사들은 기뻐하며 아기 예수님께 엎드려서 절을 했어요. 그리고 준비해온 선물도 드렸답니다.
아기 예수님, 우리의 선물을 받아주세요.
동방 박사들은 황금과 유향 그리고 몰약을 선물로 드렸어요. 동방 박사들은 기뻐하며 아기 예수님께 엎드려서 절을 했어요. 친구들, 우리도 이 동방 박사들처럼 기뻐하면서 아기 예수님의 오심을 기다려요. 자, 우리 친구들, 선생님을 다 같이 따라해 볼까요? 반짝반짝 별을 따라갔어요. 동방 박사들은 예수님을 만나 기뻐했어요. 와, 우리 친구들 좋아요. 우리 동방 박사들처럼 아기 예수님을 기다리고 우리 아기 예수님의 오심을 기뻐하는 베이비워십 친구들이 되기를 선생님이 기도할게요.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와, 친구들, 말씀 속 이야기 잘 들어보았나요? 동방 박사들은 아기 예수님을 만나 기뻐했어요. 선물도 드리고 엎드려 절했어요. 우리도 아기 예수님의 오심을 기다리며 선생님이랑 같이 기도할게요. 믿음, 소망, 사랑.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 베이비워십 친구들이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께 감사하고 기뻐하며 아기 예수님의 오심을 기다리는 우리 베이비워십 친구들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베이비 워십은 일 세부터 사 세까지의 아이들이 부모님과 함께 드리는 예배입니다. 어려서부터 오감을 통해 하나님을 알아가는 아이들로 자라나게 합니다.
키즈워십은 오 세부터 칠 세까지의 아이들이 드리는 예배입니다. 다양한 활동을 통해 말씀을 배우고 온몸으로 찬양하며 예배의 기쁨을 누립니다.
주니어 워십은 초등학교 일 학년부터 육 학년까지의 아이들이 뜨겁고 열정적인 찬양으로 예배 안에 자라나고 말씀 안에 열매 맺을 수 있도록 함께하는 공동체입니다.
와우, 우리 친구들이랑 같이 예배드려서 정말 정말 행복했어요. 친구들, 우리 날씨가 추워졌는데 따뜻하고 건강하게 잘 보내고 다음 이 시간에 다시 만나요. 그렇다면 이 모든 예배 말씀을 주기도문으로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